하니가 없어졌다. 그런데 그 아이를 데려간 사람이 하니의 엄마라고 주장한다면. 범수는 강의를 마친 뒤 서둘러 도우미 아주머니 댁으로 향했다. 데려올 시간이었다. 하지만 현관 앞에서 범수를 맞이한 아주머니의 표정은 어딘가 이상했다. 아, 교수님, 그게 하니는 지금. 범수는 직감적으로 불길함을 느꼈다. 하니 지금 어디 있어요? 아주머니는 머뭇거리며 입을 열었다. 오늘 하니 엄마라고 하는 분이 오셨는데 나영은 씨라고 하셨어요. 자기가 하니 엄마라며 사정이 너무 절박하다고 해서 저도 순간 어쩔 수 없이 잠시만 함께 시간을 보내게 해드렸어요. 순간 범수의 머릿속이 하얘졌다. 지금 그 사람이 하니를 데려갔다고요. 범수는 전화를 꺼내 나영은에게 전화를 걸었다. 신호음만 길게 울릴 뿐 받지 않았다. 두 번째, 세 번째. 제발 받아, 제발. 하지만 나영은은 끝내 전화를 받지 않았다. 범수는 미친 듯이 택시를 잡아타고 나영은이 평소 들른다던 카페, 병원, 미용실까지 이곳저곳을 뛰어다녔다. 한참을 헤맨 끝에 범수의 휴대전화에 나영은에게 전화가 걸려왔다. 오빠, 나야, 영은이. 목소리는 불안하게 떨리고 있었다. 하니 지금 병원이야. 계속 울고 열도 좀 있어서. 어쩔 줄 모르겠어서 결국 병원에 데려왔어. 범수는 숨을 고를 겨를도 없이 소리쳤다. 병원 어딘데? 지금 당장 갈게. 병원 진료실 앞 하니의 울음소리가 작게 새어나왔다. 나영은은 불안하게 손끝을 꼼지락대며 범수 앞에 서 있었다. 하지만 범수는 눈빛 하나 움직이지 않았다. 오히려 그 눈빛은 싸늘하리만큼 차가웠다. 하니가 너무 울어서 열도 나고 그래서 병원에 데려왔어. 미안해, 그냥 너무 보고 싶어서. 나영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눈가엔 눈물까지 맺혀 있었다. 하지만 범수는 단호했다. 보고 싶으면 연락을 했어야지. 연락도 없이 애를 데려가. 내가 지금 제정신이야. 나영은이 말을 잇지 못하자 범수는 더 날카롭게 말했다. 하니는 내 감정 풀려고 끌고 다니는 인형이 아니야. 울고 열나니까 병원에 데려다 놓고 그게 뭐야, 엄마 노릇이냐. 나영은의 눈이 커졌지만 범수는 더는 피하지 않았다. 엄마? 내가. 그 말 쉽게 입에 담지 마. 하니 인생에서 엄마라는 자리는 그렇게 함부로 꿰찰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순간 나영은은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하지만 범수의 표정은 무표정 그대로였다. 오늘은 그냥 가. 그리고 다시는 하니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데려가면 법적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나영은이 한 발 다가서려 했지만 범수는 뒷걸음질 쳤다. 이게 마지막이야. 내 딸한테 다시 손 떼면 그땐 진짜 끝이야. 그날 밤 술도가 뒷마당. 천수에게 범수가 천천히 다가와 섰다. 형, 나 접근금지 신청이라는 거 할 수 있어? 천수가 눈썹을 찌푸렸다. 영은 씨 상대로. 어.
이젠 진짜 모르겠어. 하니를 또 데려가면 그땐 진짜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아. 천수는 조용히 말했다. 하니한텐 영은 씨도 엄마잖아. 법이 그걸 그냥 넘기진 않을걸. 범수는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다. 근데 형, 내가 하니를 어떻게 키웠는지 알잖아. 기저귀 갈고 밤새 안고 병원 데리고 다니고. 영은이는 뭘 했는데? 보고 싶다고 찾아와서 끌고 가고 울면 다시 놓고. 그게 무슨 엄마야. 그건 그냥 자기 감정에 취한 거지. 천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할 수 있으면 해. 너도 내 딸 지켜야지. 근데 진짜 할 거면 각오도 해야 돼. 며칠 뒤 범수는 법률사무소를 찾았다. 정장을 입은 변호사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접근금지는 부모 자식 관계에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양육방해금지 가처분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처럼 허락 없이 데려간 경우엔 증거도 충분하고요. 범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걸로 해주세요. 다시는 이딴 일 안 생기게. 하니한테 이게 상처로 남지 않게. 그날 밤 술도가 주방. 광숙은 조용히 국을 끓여 범수 앞에 내놓았다. 범수는 국 한 숟갈을 뜨고 말없이 앉아 있었다. 광숙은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나영은 씨, 그래도 하니한텐 엄마였잖아. 그 마음 이해는 가. 범수는 고개를 저었다. 그냥 보고 싶었다고 애를 납치하듯 데려갔어요. 그게 이해될 행동이라고요. 하니가 겁에 질려서 울고 열나서 병원에 실려왔어요. 그 순간에도 그 사람은 뭘 했는데요. 광숙은 잠시 침묵하다 말했다. 하니는 아빠가 지켜줄 거란 걸 알 거야. 그게 가장 큰 안정이야. 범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늦은 밤, 범수는 하니가 잠든 방에 들어가 작은 이마에 입을 맞췄다. 그의 눈빛엔 지친 듯한 결단이 담겨 있었다. 하니야, 아빠가 약속할게. 이제 누구도 너 마음대로 흔들지 못하게 할게. 사랑이랍시고 감정 앞세우는 사람들한테 더는 휘둘리지 않게. 그 순간 범수의 휴대폰 화면에 나영은 이름이 떴다. 범수는 잠시 화면을 바라보다가 단호하게 전화 차단 버튼을 눌렀다. 그 이름은 다시는 울리지 않을 것이다. 며칠간의 침묵이 흘렀다. 범수는 하니를 품에 안고 매일같이 출근과 육아를 병행하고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 오후, 범수가 근무 중인 대학 연구실로 한 남자가 찾아왔다. 깔끔한 정장 차림의 남자. 손엔 법무법인 명함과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다. 범수는 그가 누구인지 직감적으로 알아차렸다. 그는 나영은 씨의 대리인이라며 양육권 조정 및 임시 면접교섭 청구서라 적힌 서류를 건넸다. 이번 주 안으로 가정법원에서 첫 조정기일 통보가 있을 예정이라고 했다. 봉투를 든 범수는 연구실에 혼자 남았다. 그는 한참을 앉아 서류를 들여다보았다. 이름, 생년월일, 사유, 대리인 이름, 소송 청구 내용. 그중 한 문장이 유독 눈에 들어왔다. 산후우울증이라는 일시적 건강 문제로 아이를 떠났으나 현재는 치료를 완료하고 정상적인 가정을 형성하고 있음. 범수는 책상을 내리쳤다. 산후우울증? 지금 와서 그걸 이유라고 써놔? 그의 눈엔 분노와 허탈함이 동시에 맺혔다. 그날 밤 술도가 창고. 천수는 범수를 불러내 조용히 물었다. 정말 소송 들어왔어? 범수는 서류를 보여주며 고개를 끄덕였다. 자기가 하니 낳고 도망친 건 산후우울증 때문이래. 지금은 완치돼서 안정적인 가정을 이뤘고, 그러니까 하니를 다시 키울 자격이 있다고 써놨더라. 천수는 말없이 범수를 바라보았다. 형, 진짜 하니를 뺏길 수도 있어? 범수의 목소리는 낮고 흔들리고 있었다. 요즘 법원은 생모 중심이야. 특히 하니처럼 이제 돌밖에 안 된 애는 더 그래. 천수는 말끝을 흐렸다. 근데 내가 지금까지 혼자 키운 거 증거 많잖아. 그걸로 끝까지 가야지. 며칠 후 범수는 변호사와 마주 앉아 있었다. 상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상대 쪽은 하니에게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할 겁니다. 재혼 가정이라는 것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고요. 범수는 물었다. 그게 그렇게 유리한 조건인가요? 변호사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이를 돌볼 수 있는 구조, 경제력, 심리적 안정성. 이런 게 양육권에 영향을 주는 게 사실입니다. 범수는 숨을 고르며 말했다. 제가 하니한테 한 걸 증명할 수 있어요. 진료 기록, 예방접종, 유아용품 구입 내역, 사진 다 있어요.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좋습니다. 그 모든 자료를 정리해서 법원에 제출하죠. 지금부터는 감정이 아니라 증거 싸움입니다. 며칠 후 광숙은 범수의 방에 조용히 들어왔다. 그는 컴퓨터 앞에서 하니 성장일기를 정리 중이었다. 사진, 영상, 병원 영수증, 수첩에 적힌 체온 기록까지. 광숙은 말없이 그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다. 하니가 커서 이걸 보면 얼마나 고마워할까. 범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엔 피로감이 어려 있었다. 저는 하니 절대로 잃고 싶지 않아요. 며칠 뒤 드디어 가정법원에서 첫 조정기일 통지서가 도착했다. 범수는 차분히 봉투를 열었고 문구 하나를 소리내어 읽었다. 1차 면접교섭 권고, 자녀의 복리를 고려하여 생모와의 주기적 만남을 법원이 제안함. 범수는 피식 웃었다. 역시 시작부터 이러는군.
그날 밤 범수는 하니가 자고 있는 방에 다시 들어갔다. 하니는 조용히 자고 있었고 작은 손으로 이불을 꼭 움켜쥐고 있었다. 범수는 작은 숨소리를 들으며 중얼거렸다. 아빠가 무너지는 순간 널 뺏기겠지. 그러니까 난 안 무너질 거야.